안녕하세요. 먼저 오늘 배울 세계의 단어를 우리 말과 영어로 세번 반복할 거예요. 잘 들으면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보세요. 7. 뜻, 잼 In English, 잼 8. 뜻, 을 좋아하다, 이 마음에 들다 In English, like 9. 뜻, 배고픈, 굶주린 In English, hungry 7뜻잼 in english g a m 8 뜻을 좋아하다 이 마음에 들다 in english like 9뜻 배고픈 굶주린 in english hungry 7뜻잼 in english g a m 8 뜻을 좋아하다 이 마음에 들다 in english Like nine 뜻 배고픈 굶주린. In English, hungry. 다음은 안 보고 말하는 연습이에요. 눈을 감고 귀로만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이런 걸 캐도잉이라고도 해요. Seven 뜻 잼. In English, jam. e h 뜻을 좋아하다. 이 마음에 들다. In English, like, nine. 뜻, 배고픈, 굶주린. In English, hungry. 참 잘하셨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단계로 오늘까지 배운 모든 단어들을 섀도잉으로 복습해 볼게요. 눈을 감고 귀로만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1. 뜻, 사과. In English, apple. 2. 뜻, 씻다, 세탁하다. In English, wash. 3. 뜻, 먹는 배. In English, pear. 4. 뜻, 오다, 도착하다. In English, come. 5. 뜻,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인사. In English, hello. 6. 안녕, 안녕하세요. in English, hi. 7. 뜻, 잼. in English, jam. 8. 뜻, 을 좋아하다, 이 마음에 들다. in English, like. 9. 뜻, 배고픈, 굶주린. in English, hungry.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꼭 다시 만나요. i